우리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먼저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실 그 하나님. 그렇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 사는 것은 매일 있어요. 그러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풍성할 것을 우리에게 쓰시는 대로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버지 십자가 밑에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 뜻이 하늘이 이룬 것 같이 여러분 삶 속에서 날마다 시온의 대로가 활짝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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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소중하기 때문에 매주 화요일날 나와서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예수 없는 인생은 앙꼬 없는 찐빵이 아니라 정말로 인생 허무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초, 분, 시, 하루가 지나가고 또 매일 지나가요. 여러분 인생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 알고 삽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인생이 목적을 알고 사십니까? 저희는 이 땅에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내 구주를 모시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 세상에서도 형제를 내 이웃같이 사랑하며 살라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부족하지만 이렇게 그걸 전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호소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느 곳에 계신지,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 북유럽, 유럽 어느 곳에 계시든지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믿으세요. 네.
예수님이 오시면 한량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요. 그 은혜가 뭐냐? 첫째, 기쁨이에요. 기쁨. 예수 믿는 사람은 얼굴이 해같이 빛나요. 왜? 내 안에 누가 계셔요? 예수님이 오셔서 좌정하시니까.
예수님. 아멘.
그분이 누구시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에요. 만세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나는 나다.
할렐루야.
스스로 있는 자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게 야훼예요. 야훼. 그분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우매한 인생이겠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너무 소중한 분이에요. 우리 생명보다도 어떻게 더 소중해요. 왜? 그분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고 없는 것도 있는 것까지 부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생명보다 더 소중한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살리기도 하시며 눈같이 부르신 하나님. 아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받는 오늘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고 하나님 만나 살아가면 이 세상 아무 근심 걱정 없어요. 왜? 나의 모든 문제를 누가 앞에 맡겨요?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우리 만유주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은 못하실 일이 없어요.
아멘.
나쁜 거 빼놓고 다 들어주세요.
아멘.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 얼마나 정말 위대하신 분인가. 그분을 떠나 살 수 없어요. 왜? 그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분을 믿지 않고 의지 않는 거예요. 그분을 한번 만났던 사람은 내가 등을 떠 밀어도 주님 앞에 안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왜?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기 때문에. 그분은 인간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시건치 않는 거예요. 거짓말을 안 하신 거예요. 요즘 세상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지 않습니까? 본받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 영원부터 시작해서 영원까지 계신 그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 하나님은 99마리 양을 옆에 놔두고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하여 가시는 거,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아멘.
어떤 지금 하나님 알지 못하는 죄악길이 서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 사람을 향해서 오늘도 우리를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오늘도 신정대거리 여기 나와서 오늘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녹록잖아요. 너무 빠르잖아요, 인생이. 오늘 누가 유튜브를 보냈는데, 미국에서 친구가 유튜브를 보냈는데 그 유튜브가 서양 여자인데 노래를 부르더라고. 근데 가사를 내용 보니까 성경적이에요. 너무. 야, 인생이 너무 짧구나. 그래, 나이가 먹으면 너무 인생이 짧은 것을 느껴요. 젊었을 때는 왜 시간이 안 가느냐고 투덜대지만 나이가 한두 살 먹고 40, 50, 60만 지나면 인생이 덧없이 흘러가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 같은 인생도요. 야, 인생이 왜 이렇게 기냐 그런 느낌을 갖고 살았을 때가 엊그저께 있는데 이제는 인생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너무 허무하다, 너무 쓸쓸하다, 야, 그러면서 나를 생각하고 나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내가 예수님이 안 계셨다면 인생 진짜 너무 허무한 건데 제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이 나를 따라오라고 그 말씀대로 따라갔더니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 되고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또 부어주시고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뭐라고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나시 않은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생명이 다하는 날 주님 오라 하면 우리는 갈 처소가 있어요.
아멘.
어디? 영원한 하늘 시민권 우리 본향으로 갑니다. 이 땅에 우리 사는 것은 순례자의 길이에요. 여행 왔어요. 지구로 여행 왔어요. 우리 본고향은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사랑하더라. 어이구 잘하고 왔다. 칭찬하고 두 팔 벌리고 저를 안겨줄 생각하니까 저는 요즘 사는 맛이 나는 거예요. 든든해요. 나이 먹어도 든든, 젊어도 든든, 강해도 든든, 약해도 든든, 부여해도 든든, 가난해도 든든. 어려울 때 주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등허리 두드려주면서 그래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희 눈물을 보았고 너희 기도를 들었노라.
아멘.
예레미야 기도를 우리 기도를 통해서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듣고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 기도.
히스기야 기도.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이렇게 연약한 종들을 통해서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그 축복이 잔치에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주님 만나시고 예수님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놀라운 축복의 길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 만난다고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은 도저히 관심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셔요. 하나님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홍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베세이 광야에 오병이 기적이 일어나고 문둥병이 고치고 안진병이 일어나고 귀머거리가 듣고 장님이 소경이 눈을 뜨는 이런 기적 역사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말씀으로 행하면 오늘도 그 기적은 오늘도 우리 이 시대 가운데, 아니 여기서 여러분 삶 가운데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돼서 이 땅에서 아름다운 행복한 삶을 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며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게 뭐예요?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그 마음을 우리 천만 분의 일이라도 갚을 거는 뭐예요? 내 형제를, 내 이웃을, 내 자녀를, 내 믿음이 가족들을 눈물로 기도해주고 용기 있고 격려해주고 넉넉하면 물질로도 도와주고 그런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인생, 짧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 뜻을 위하여 살아가면 그보다 더한 축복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인생은 일생이에요. 한 번 왔다 가면 끝이요. 두 번 안 와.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삶 속에서 내가 어떤 길을 정말 살아가게 될 건지, 여러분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지금 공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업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나를 한번 돌이켜보시고 내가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내가 잘 살아왔는가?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남의 삶의 종착역은 어딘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성경 분명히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에서도 천국과 지옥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적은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 공명 드리는 게 아니고 천국 가는 거예요. 천국 못 가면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메시지를 힘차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도 잘 돼야 되지만 우리가 진짜 추구하는 목적은 하나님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그 땅에 들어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찬양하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9월 추석 명절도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형제 일가 친척도 만나겠죠? 우선 덕담 나눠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나누는 사랑의 교회 잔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사랑하고 예수 전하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화목케 하여 주시고 새로운 변화, 놀라운 변화, 기쁨이 가정으로 이 추석 명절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올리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으리라 나으리라고, 어느 곳에 병든 자가 있을 때 믿음으로 손을 얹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현장에서 표적을 나타날 줄 믿습니다. 믿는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기독교는 종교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신앙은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어영부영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이 실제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한 역사는 누굴 통해서? 우리 믿는 종들을 통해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시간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제 지나갑니다. 지나가면 역사 뒤 앞길로 돌아갑니다. 이 시간.